다양한 연예계 소식 전해드리는 연예투데이입니다. 올 한 해 남녀노소에게 두루두루 사랑받은 최고의 유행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바로 확인해 보시죠. 먼저 개그맨 김준현을 스타덤에 올려놓은 유행어죠. 고래 하고 다들 한 번쯤 따라해본 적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이렇게 올해 유행어들은 인기 개그 코너에서 배출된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허경환은 아니 아니 아니돼요. 네, 이거에 이어서 요즘은 꽃거지로 또 하나의 유행어를 탄생시켰는데요. 네.
궁금해요?
네.
궁금하면 500원.
<laughs> 네, 이 밖에도 영화 속 감칠맛 나는 대사가 유행어가 된 경우도 많습니다. 건축학개론의 납득이 조정석의 유행어를 빼놓을 수가 없겠죠?
아니, 납득이 안 가잖아, 납득이. 어?
어떡하지 너?
네, 어떡하지? 네, 또 <laughs> 걸쭉한 부산 사투리 억양의 바로 이 대사.
살아있네.
네, 살아있네. 이 영화 범죄와의 전쟁 속 대사인데요. 다양하게 패러디되면서 올해 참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네, 오빤 강남스타일, 네, 물 건너 해외에서까지 유행어가 됐는데요. 미국 예일대가 선정한 올해의 말 9위에 선정됐다고 하니까요. 그 인기가 정말 대단한 것 같네요. 여배우 복서 이시영이 태극마크에 또 한 걸음 다가섰습니다. 어제 열린 복싱 국가대표 선발전 48kg급 준결승에서 여고생 선수를 7대1 압도적인 판정으로 누르고 결승에 진출했는데요. 민낯에 타격을 받아서 좀 이렇게 둥퉁 부은 얼굴이었지만 링 위에서의 모습이 참 아름다운 배우인 것 같죠?
이왕 하는 거 지더라도 정말 최선을 다해서 투지를 불태워서 <laughs> 경기하겠습니다.
강력한 상대를 차례로 누른 이시영은 오늘 박초롱 선수와의 결승전을 치를 예정인데요. 한국 아마추어 복싱 역사상 처음으로 연예인 국가대표가 탄생할 수 있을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지난 겨울 드라마 해를 품은 달의 인기, 매선 한파도 녹일 만큼 아주 뜨거웠었는데요. 올겨울에는 일본 열도도 달굴 전망이라고 합니다. 내년 1월 해를 품은 달의 일본 NHK 정식 방영을 앞두고 홍보차 일본에 방문한 김수현인데요. 차세대 한류 스타답게 많은 일본 팬들이 김수현을 보기 위해서 공항까지 직접 마중을 나온 모습입니다. 지난 8월 일본의 한 위성 채널에서 해품달이 방영된 이후 헌아리에 빠진 일본 팬들이 부쩍 많아졌다고 하는데요.
소인이 아니지 않습니까?
Kim Soo-hyun과 한가인, 김유정이 참석한 기자회견장 역시 수많은 취재진과 팬들로 인산인해를 이루면서 현재 높은 관심을 증명했는데요. 해를 품은 달은 다음 달 20일부터 일본 NHK에서 본격적으로 방영될 예정입니다.
전하의 성명을 믿기 때문입니다. 얽히고 꼬인 매듭을.
뭐
방송인 김제동이 난데없는 내년 은퇴설에 휘말렸는데요. 어제 열린 토크 콘서트에서 만약 방송을 그만두게 되면 숲 해설가로 활동을 하겠다. 내년이면 40이 되는 만큼 새로운 도전을 해보고 싶다라고 말한 것이 발단이 됐습니다. 이를 두고 김제동이 방송을 전격 은퇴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설이 빠르게 퍼져나갔는데요. 김제동의 소속사에서는 김제동이 산을 워낙 좋아해서 숲 해설가에 관심이 많은 건 사실이지만 연예계 활동 중단이나 은퇴는 지나친 확대 해석이라며 서둘러 해명에 나서기도 했습니다.
여기까지 2,500번. 근데 되게 오래간만에 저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와서 어제 좋았어요. 항상 좀 뭐 자꾸 요 근래 들어서 좀 고민.
네, 지금까지 연예투데이였습니다.